하나님의 용서. 야훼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이사야 일 장 십팔 절 말씀. 자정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차 사고를 당했다며 어머니가 저를 애타게 불렀어요. 저는 아버지를 구하기 위해 황급히 달려갔어요. 하지만 절대 누군가의 시력을 상하게 할 생각은 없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란의 청년 하마드가 법정에서 진술한 내용입니다. 그는 교통사고를 당한 부모의 연락을 받고 현장으로 갔다가 싸움에 휘말려 상대편의 눈을 다치게 했습니다. 이 일로 하마드는 법정에서 억울함을 호소했지만 법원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원칙에 근거하여 폭행 피의자인 하마드에게 안구 적출형을 선고했습니다. 이란을 비롯한 이슬람 국가들이 채택하고 있는 샤리아 율법에는 피해자가 받은 만큼만 돌려주는 동해복수법의 원칙이 있습니다. 율법을 지킨다는 명분으로 당당하게 복수를 합리화하는 이슬람법에서 용서와 사랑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은 범죄하고 패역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의 반복되는 반역과 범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어둠은 어둠으로 몰아낼 수 없습니다. 악은 결코 악으로 이길 수 없습니다. 빛이 어둠을 몰아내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을 통해 죄와 세상을 이겨야 합니다.